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GS칼텍스에 입단하게 된 최유림입니다. 이렇게 앞순위에 뽑힐 줄은 몰랐어요. 스피드도 좋고 그리고 점프도 있어서 다른 부분들 더 보완하면 더 좋은 선수 될 것 같습니다. 아직은 핸드폰을 잘 안 봐서 모르는데 그래도 어디 팀에 가든 항상 응원해준다고 말해주셨어요. 저 가은 언니랑 세연 언니랑 채원 언니 닮고 싶습니다. 언니들 다 속공도 빠르게 하시고 블로킹도 잘하셔서 그 언니들 강점들을 다 닮고 싶습니다. 저를 믿고 뽑아주신 만큼 그 더 최선을 다해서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저는 목포여상 이주아라고 합니다. 엄청 떨리기도 했고 제가 이 팀에 오면서 정말 기쁘다고 생각을 했어요. 네, 뽑히는 순간에 바로 다들 중계를 보고 있으시니까 연락이 엄청 많이 왔어요. 어울린다고. <laughs> GS칼텍스 팀이 정말 어울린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. 연습을 하러 갔었는데 그 대표팀 소집돼서 그때 유서연 언니가 정말 멋있었어요. 정말 멋있었어요. 문지윤 언니도 성인 대표팀 갔을 때 잠깐 같이 있었는데 정말 좋으셨던 것 같아요. 제 높이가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막 들어온 신인으로서 팬들께 더 당찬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강릉여고 박채민이라고 합니다. 정말 꿈에 그리던 프로팀에 입단해서 정말 감격스럽고요. 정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기본기 좋은 팀으로 엄청 잘 알려지고 있어서 제가 정말 가고 싶었던 프로팀이었습니다. 저 가람 언니의 빠른 수비 능력을 좀 많이 담고 싶어요. 기본기는 정말 탄탄하다고 생각합니다. 캐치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. 이번에 새로 뽑힌 신인인 만큼 정말 운동도 열심히 하고 파릇파릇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뽑고 싶었던 선수 뽑게 된 것 같고요. 어, 다행스럽게 어, 앞에 이 번, 삼 번 나오는 바람에 어, 뽑고 싶었던 선수, 염두에 뒀던 선수들 네, 뽑을 수 있었습니다. 어, 일단은 뭐 최유림 선수는 어, 키가 예, 가장 큰 무기인 것 같고, 우리 팀이 상대적으로 좀 높이가 낮기 때문에 어, 우리 팀의 높이를 좀 올려줄 수 있을 거라고 어, 생각을 했고요. 어, 이주아 선수는 뭐 제가 경기도 여러 차례 가서 보고 어, 뭐 대표팀 합숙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검토했을 때 어, 그만한 뭐 아웃사이더 히터는 올해는 뭐 선수 중에는 최고 좋은 선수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뭐 당장의 뭐 즉시 전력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좀 뭐 미래를 생각해서 예, 그렇게 선발하게 됐습니다. 어, 아무래도 뭐 최유림 선수 같은 경우는 어, 미들 포지션에서 어, 그동안 고등학교 때 해왔던 것보다는 상대팀이 좀 더 정교하고 좀 빠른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그런 블로킹 리딩 능력이나 뭐 여러 가지 어, 연결하는 부분, 뭐 그런 부분을 좀 훈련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. 또 제가 미들 출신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제가 또 잘 가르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, 어, 이주아 선수는 어, 신장에 비해서 공격력은 뭐 좋다고 어, 평가를 하고 있지만 어, 수비적인 부분, 뭐 리시브라든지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좀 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굉장히 뭐 선발된 거 축하하다고 얘기해주고 싶고요. 어, 뭐 와서 훈련 열심히 갖고 어, 또 프로에 잘 적응해가지고 어, 우리 팀에 꼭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전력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